대통령 앞에서 서운해한 국장의 소신발언.
대통령님, 저 국가보훈부 제대군인 국장입니다.
네.
오늘 업무보고 과정에서 제대군인에 대한 말씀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좀 서운해가지고 들었습니다.
말씀하세요.
지금 우리 전 국민의 1,600만 명이 제대군인 병역 의무를 이행한 사람이고 전 국민의 31%, 남자의 62%가 제대군인입니다. 가장 아픈 손가락이 예비군 훈련받는 청년 제대군인, 그리고 두 번째는 초급 간부, 세 번째는 19년 6개월 미만이어서 연금을 받지 못하는 제대군인, 세 그룹이 우리의 가장 아픈 손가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예를 들자면 청년 제대군인 예비군은 2박 3일 동안 동원훈련을 받는데 10만 원 미만의 최저임금이 안 되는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8년 동안 국가를 위해서 동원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민생 접점에서 제대군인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사업을 하지 못하면서 동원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도가 좀 미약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두 번째는 초급 간부는 지금 현재 옛날에는 과거에 그 특채 제도가 있었고 또 어떤 대기업에 취업할 때 큰 영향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제도가 없고 병사들과 월급이 비슷함에 따라서 전역자가 대폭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훈부에서 주고 있는 전직 지원금이 부족해가지고 그다음에 19년 6개월이 되지 못해서 연금을 받지 못하는 제대군에 대해서는 정말 공무원들은 10년만 근무하면 연금을 일부 조금씩 받고 있습니다.
네. 네.
19년 3개월 하고 나오면 연금을 못 받습니다. 제대군인에 대한 관심과 정책을 좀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청년 예비군 보상은 증액해 주겠다는 게 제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별도로 안 챙겼어요?
약간의 수당이 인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네.
대통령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비전력국장 김신숙입니다. 지금까지 예비군 훈련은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이 되어서 훈련비를 주는데 1, 4년차 중에 동원훈련 1형에게만 돈을 줘왔고 나머지 유형에는 전혀 훈련 보상비를 지급하지 않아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랬어요?
네, 그런데 작년에 일단 그 나머지 유형 중에 동원 2형에 대해서 일단 처음 지급할 수 있도록 예산 편성과 법 개정을 완료를 했고, 올해 다시 대통령님의 공약 과제로 들어가서 저희가 나머지 지역 예비군 5, 6년차 예비군들에게도 작은 금액이지만 훈련 보상비가 지급될 수 있도록 이번에 예산 편성 완료했습니다.
네. 하루에 얼마씩 주기로 했어요?
지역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000원으로 해서 1인당 2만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10,000원?
그다음에 2박 3일 하는 동원훈련 1형은 지금 9만 5천 원, 4일 하는 동원 2형은 5만 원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건 하루에 5만 원이 아니고 다 합쳐.
아닙니다. 4일 동안 합쳐서 5만 원입니다.
이거 따로 한번 챙겨보세요. 이게 전에 이거 너무 적다 그래가지고 올려주기로 했는데 너무 소심하게 올리신 것 같네요.